추워. 어, 네, 취미로 카메라를 즐기는 캠라이프입니다. 어, 제가 갑작스럽게 부산으로 출장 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백팩이랑 크로스백으로 간단하게 장비를 챙겨서 지금 서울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마포의 표준줌 렌즈가 새롭게 리뉴얼 되었다고 합니다. 바로 일이삼오 밀리미터 렌즈고 무려 버전 쓰리로 나왔다고 합니다. gh6 이후로 이게 마포의 미래가 불분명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새로운 렌즈가 출시된다라는 건 파나소닉에서 아직까지 마포 렌즈를 버리지 않았다 라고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출시는 이천이십삼 년이라고 하니까 한 육 년 만에 리뉴얼 돼서 나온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우 추워. 아. 출발했습니다. 햄버거만 급히 사고 왔습니다. 엄청 차갑습니다.
잠시 후 마지막 역인 부산역에 앞열차와의 안전거리 유지로 인해 제 시각보다 약 십오 분 늦게 도착합니다.
다녀왔습니다. 생각보다 너무 바빴고 시간이 촉박했기 때문에 집으로 들어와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제 앞에는 일이삼오 밀리미터 버전 투죠. 마크 투라고 해야 되나요? 요 렌즈가 있는데 이번 세 번째 리뉴얼 렌즈는 과연 어떤 차이가 있을까? 첫 번째, 어, 이 렌즈 같은 경우는 루믹스 렌즈거든요. 이번에는 라이카 렌즈로 변경된다고 합니다. 라이카. 물론 라이카에서 만든 렌즈는 아닌데 라이카와 협업을 해서, 어, 라이카의 엄격한 기준을 통과한 렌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주로 쓰고 있는 천이십오 밀리미터 렌즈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대표적으로 천이백육십 밀리미터 렌즈도 있죠. 이 외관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공식 출시된 이미지를 보면 지금 렌즈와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 어, 굳이 차이점을 찾는다고 한다면 루믹스 렌즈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그냥 흰색으로 일이삼오 밀리미터라고 적혀 있는데 요게 노란색으로 변경됩니다. 앞쪽에 보면은 필터 구경과 렌즈 이름이 적혀 있잖아요. 요것도 이제 라이카 이름이 들어가는 렌즈로 변경된다고 하고, 포커스링 같은 경우는 메탈로 되어 있고 줌링은 고무로 되어 있거든요. 이번에 리뉴얼된 세 번째 렌즈도 똑같이 고무랑 메탈로 되어 있습니다. 필터 구경도 지금과 똑같이 오십팔 밀리미터 구경을 사용하고 있고, 진짜 달라지는 게 없는데, 하지만 그렇게 끝나진 않겠죠. 이 외관보다는 이 안쪽에 들어가는 렌즈의 설계가 바뀌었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오 축 손돌방은 그대로 들어가 있고, 이런 표준줌에서 손돌방이 들어가 있는 건 파나소닉이 조금 특이한 경우인 것 같고, 렌즈 element는 구근 십삼 회로 되어 있고 일곱 개의 원형 조리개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네 개의 비구면 렌즈가 들어가 있다고 하고, 아 그리고 요건 확실히 좀 달라진 것 같은데, 이 나노 크리스탈 코팅이 되어 가지고 이 flare랑 고스트 현상을 더 많이 억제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요것도 바뀌었다고 하는데 최소 촬영 거리가 십오 센티미터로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지금 현 버전은 아마 이십오 센티미터로 알고 있는데 십 센티미터나 줄어든 거죠. 그 말인 즉슨 거의 이 렌즈 앞에서 촬영이 가능하다, 거의 마크로급 촬영이 가능하게 렌즈가 재설계됐다고 합니다. 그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새로운 메커니즘으로 이 focus bleeding을 더 억제를 한다고 합니다. 일이삼오를 뭐 그렇게 진득하게 써보진 않았지만 이 focus bleeding 때문에 불편하다는 생각은 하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그것도 조금 더 좋아졌다. 그리고 이 오토포커스 모터가 개선됐다고 합니다. 이백사십 프레임 per second로 검출을 해서 훨씬 더 정교하게 오토포커스를 잡을 수 있게 스펙이 업그레이드 되었다고 하고, 녹화 중에도 조리개가 미세하게 변경되면서 노출이 부드럽게 변화한다고 합니다. 어, 이게 뭐 팍팍 이렇게 노출이 튀거나 이런 렌즈가 아니거든요. 어쨌든 이번에 세 번째 업데이트된 렌즈에선 더 좋아졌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무게는 삼백육 그램, 한 삼백오 그램 정도로 지금 렌즈와 뭐 무게는 차이가 없다고 합니다. 달라진 거 맞죠? 다시 한번 더 정리해드리면 외관적으로는 거의 바뀌는 게 없는데 이 안에 들어간 스펙이 조금 더 강화되었다. 그리고 라이카의 인증을 거쳐서 나온 렌즈이기 때문에 품질만큼은 우수할 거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뭐 프레스 자료를 조금 더 보면 전체적으로 다 좋아졌다고 합니다. 어, 당연히 좋아졌겠죠. 새로운 렌즈니까. 근데 뭐 제가 이렇게 렌즈를 사자마자 또 새로운 렌즈가 또 출시된다고 하니까 하, 좀 약간 마음은 아픈 것 같아요. 그럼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이 일이삼오 밀리미터의 가격, 요건 지금 팔백구십구 불로 출시가 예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참고로 이 마크투 버전은 이제 구백구십팔 달러 한 그 정도 됐던 것 같거든요. 근데 출시가를 비교해 보면은 백 달러가 저렴해졌다. 아무래도 동일한 폼 팩터를 사용하기 때문에 원가 절감이 기본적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가격은 조금 더 저렴하게 출시하지 않나 생각을 하고, 이 마크투는 구백구십칠 달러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현재는 삼백 달러가 할인된 육백구십칠 달러에 판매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 현재 이 표준줌 일이삼오 밀리미터도 굉장히 좋거든요. 여기서 또 좋아진다고 하니까 개인적으로는 큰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이라면 이 일이삼오 밀리미터 같은 경우는 이 손떨림 방지 on off 버튼은 있는데 에이에프, 엠에프 전환 버튼이 없거든요. 그 버튼이 여기에 추가로 들어가면 더 좋지 않았나. 지금 pre-order로 받고 있고 뭐 빠르면 일월 중순 배송이라고 하는데 이월 한 말 정도에 정식적으로 판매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더 중요한 건 새로운 렌즈가 나온다, 렌즈가 리뉴얼 되었다라고 하는 건 마포 폼 팩터를 앞으로 더 가져갈 거다 라고 파나소닉이 전략을 짜고 있다라는 거. 어, 그리고 한 가지 더, 지금 파나소닉에서 그 오토포커스 시스템을 개선하는 활동을 하고 있는 걸로 루머가 많이 있습니다. 위상차 얘기도 나오고 있고, 그리고 뭐 하이브리드 에이에프라는 말도 있고, 그리고 디제이아이에서 사용하고 있는 라이다 센서를 채용한 오토포커스 시스템이 나온다는 말도 있고, 파나소닉이 이 화질은 떨어뜨리지 않으면서 자기만의 새로운 오토포커스 시스템을 찾고 있다. 요것도 괜찮은 시도인 것 같습니다. 뭐 여기까지는 제 뇌피셜도 있고 루머도 있고 뭐 사실은 아니지만 여러분들과 얘기를 나눌 수 있어서 어 정말 재밌는 것 같고, 다음번에 또 재미있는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